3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오버쿡이라는 게임이고요. 오버쿡2 게임은 사실 멀티로 여러 명이서 즐겨야 제맛인 게임이지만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요리는 혼자서 해야 그것이 진정한 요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만. 양상추를 집으세요. 집었어. 도마에 올려놓으세요. 올렸어. 양상추를 다지세요. 컨트롤. 뭐야 저게? 쉬프트인가? 아니 토마토 있잖아. 다른 거. <laughs> 야, 개어려워. 야, 토마토 하나만 뭐 먹을 사람 없니? 아, 그냥 주는 대로 먹지. 내보내. 아! 아니 근데 익숙하면 할만할 것 같아. 익숙하면 할만할 것 같아. 튜토가 방금 그게 튜토였어? 오케이. 자, 본격적으로는 게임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 얼마나 어렵겠어 게임. 튜토리얼이랑 뭐 별거 없어. 1-1인데 뭐 얼마나 어렵겠어요. 내보내. 아, 잘못 보냈다. 이게 아닌데. 손님이 주문하지 않았는데 내보냈어. 접시? 접시 어딨어? 접시 세팅해. 나와. 아이씨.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생이잖아 이거. 이거 말고. <laughs> 이거 정신없어 이 게임. 휴. 휴. 좋아요. 아, 별 3개. 삼성, 삼성, 삼성. 이것이 삼성 계열이다. 신라호텔이다. 가자. 빨리 한 그릇이라도 더해. 나와! 밥이 안 돼 있잖아. 아이씨. 휴, 그래도 샘숭, 샘숭. 근데 아직까지는 어? 3마리 가능? 요리사 3명 가능? 이 분업하면은 아니야, 3명 또 헷갈릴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이거 어디까지 내가 할 수 있나 볼게요. 삼성 어디까지 뜰 수 있나. 일단 1stack 있으니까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은데.
아, 이거 뜻대로 안 되네. 너는 계속 새우 썰어야지. 이거 어디다 내보내? 아, 또 내보내는 데가 저기야, 씨. 아! 아니, 무슨 새우꼬리만 먹을 거면 이 집 왜 왔어? 이거 왜 안 돼? 아, 이것도 다 줘야지. 아, 이거 진짜 개어렵다.
1스펙 있으니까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다시 해. 야! 야, 손님 나와. 아니, 다시 해요. 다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생각했어. 자, 최단 거리로 뭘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밥 3개 해놔. 나와! <laughs> 그래도 삼성은 땄습니다. 오케이, 삼성급 호텔, 아니 삼성급 석식당 미슐랭 가이드 3점. 뭐야? 숨겨진 레벨이요? 램프를 켜고 접근 불가 지역을 가려면 스위치를 찾으세요. 무슨 소리지? 가자. 여기 숨겨진 레벨도 한번 해볼게요. 별로 안 어려울 것 같은데 숨겨진 레벨은? 520? 이거 뭐야? 잠깐만. 찜 요리? 고기나 채소를 다진 후 밀가루와 섞어내 쪄내세요. 쪄야 돼? 뭐랑 뭐를 쪄야 되지? 뭔가 찌긴 쪄졌는데 재료 하나만 가지고 찌면 안 되는 건가? 이것도 쪄야 된다고? 아, 진짜 이걸 뭘. 아니, 이거 어떻게. 와, 별 하나도 못 땄어. 말이 돼요? 이거 520점 어떻게 하지? 잠깐만, 이제 알았으니까, 이거 초반에 좀 헤맸는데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다시 해봅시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백종원 씨 불러와. 이번에 맛있는 음식 대접하겠습니다. 제가. 백종원 씨 불러와. 고, 시작. 살짝 아쉬운데요. 아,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별 2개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딸 수 있을 것 같죠? 딸 수 있을 것 같죠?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백종원 씨 불러와. 빨리! 아이! 533? 몇 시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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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휴. 샘숭이죠 이게? 샘숭 식당입니다.
오케이, 잘 먹었습니다. 꼭 잘 먹고 갑니다.